멋진 오렌지 나무가 여러분께 다가옵니다. 내 얘기 좀 들어보시겠어요? 내가 이렇게 멋진 오렌지 나무가 되었다는 건 기적이에요. 내가 땅 속에서 쑥 나오기까지 너무너무 무서웠어요. 땅속은 아주 아주 캄캄했거든요. 오렌지 나무는 그 땅 속에서 작은 씨앗으로 쑥 새싹이 돋아나고 있었습니다. 이 새싹은 때론 즐거운 마음도 행복한 마음도 가질 수 있었지만 아주 검은 무서운 비바람도 다가올 때가 있었습니다. 그때마다 따뜻하게 오렌지 나무를 지켜주는 따스한 손길이 있었습니다. 오렌지 나무가 옆에 나무들과 풀들과 곤충들이 마구마구 마구마구 싸움을 걸어오면서 오렌지 나무를 갉아먹을 때 오렌지 나무는 그것을 견뎌냈고 견뎌냈습니다. 너무 마음이 아파서 주위의 곤충들이 파먹을 때도 오렌지 나무는 슬프고 아팠지만 견디고 견디고 꾹꾹 참아내며 해낼 거야. 나는 멋진 오렌지 나무가 될 거야. 나는 해낼 수 있어. 참으며 성장하고 있었습니다. 어려움이 거듭될 때마다 오렌지 나무는 그 어려움을 견디고 견뎌서 지금의 여러분께 한 방울의 오렌지로 다가왔습니다. 이 한 방울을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.